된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네. 절대 아닙니다 그럼요 네. 우리 대부분 시선이 많이 분산되면 한 곳에 집중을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와 같은 원리로 붉은 피부와 같은 색상인 립 컬러 레드 컬러를 선택해주시면 돼요 아 사실 또 입술을 너무 진하게 하거나 그렇게 되면 남성분들은 네. 메이크업을 너무 두껍게 네. 한게 아닌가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도 맞아요. 참 많아요 네. 네. 입술에 포인트를 그래서 주는 걸 두려워하더라고요 제와이프들에네 네. 이렇게 해서 어 음. 예쁘다 청순한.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메이크업이요. 너무 예뻐요. 예뻐요. 진짜 예뻐요. 자 그럼 고은 씨 화장법 아, 아, 들어보도록 아, 하겠습니다. 아. 베이스는 이제 깔려있는 상태고요. 네, 살짝 했고요. 눈을 해야 되잖아요. 눈이 포인트죠. 네. 자 여러분 이제 큰 공사 들어갑니다. 네. 함께 그녀의 비밀 살짝 엿보죠. 이게 앞트임, 뒤트임 할 거예요. 아이게 수술과도 <laughs> 같아요. 아, 앞트, 뒤트. 이게 내 눈을 그리는 거예요. 어, 내 눈을 아, 만든다고 그 생각하고, 야, 그 생각하고 아, 원하는 만큼 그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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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하는 느낌이죠. 네. 물 아, 네, 여러분들 포인트로 지금 앞팀 어. 들어가고 동작. 있거든요. 동작. 어, 하면서 쭉 들어가네. 쭉 동작. 가서 뒤팀 간 가냐. 어, 뒤팀까지 음. 갔어요. 잠깐만 보여 주세요. 한 번만. 깜깜한 거. 어, 잘라졌어. 달라졌어. 오. 길이가 달라졌죠. 달라졌어. 길이 살았어. 쭉 뺐어요. 네. 어와 좋아. 세분 중에 라이너가 제일 빨리 닳겠어요. 이런 펜슬 같은 건 금방 쓰죠. 한2 주? 2 주? 2주 만에요? 예. 그리고 옛날에 나 색칠 공부했었잖아요. 매고 주시아 매고 주시는구나. 그러니 2 주밖에 못 쓰지. 아그 들어서 아, 안에까지 꼼꼼하게, <웃음> 꼼꼼하게 <웃음> 채우네요. 야. 네. 이렇게 눈 날만. 아까 한번 보여 주시오. 아. 지금 눈썹을 붓기 전인데도. 길이는 지금 완성이 됐어요. 음 오! 이야, 아 시다다, 이거. 이거의 포인트는 속눈썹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9분 어. 동선 넘었어요, 지금. 네. 자, 이제 곤충들 들어오거든요. 네. <laughs> 제가 속눈썹을 세 개를 붙여서 쓰는데요. 하나하나 네. 하나 붙여요, 아니면 세 개를 한꺼번에 붙인 다음에 붙여요? <laughs> 기본 베이스로 긴 거를 하나 놓고요. 네. 그다음에 촘촘하게 하는 거 하나 붙이고 네. 그다음에 끝에 포인트 아니, 주는 거. 네. 한번 붙여보시죠. 삼겹이네삼겹 삼겹. 삼겹. 그냥 삼겹. 붙이세요? 거울에 네. 이 카드 붙이셔가지고 그냥 얹는 거예요 와. 붙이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얹어요 살짝 얹는 아이고. 느낌이거든요 와한 번에 붙이시네 정확하게 포인트를 알아요 야 이거 되게 힘든 건데 눈썹 그냥 감으로 아자 앞에 한번 보죠. 아 자, 한번 보죠 자한번 보여주세요 자 1번 가봐요 와 좋아요 좋 여기서 쌍꺼풀을 만들어야 돼 여기 아직 끝이 아니네요 지금 실핀으로 그 쌍꺼풀 액을 묻혔어요 이래다 눈이 흘요풀 살짝 발라서 <목소리를> 자 흰색 풀 쑥쑥 어자 여러분 기다려 보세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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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지지 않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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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지우 어우 어우 아우 어우 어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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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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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우 어우 됐어 어 마지막으로 깎아야죠. 깎아야죠. 아, 그렇죠. 네. 정돈을 <laughs> 해줘야죠. 어둡게. 네. 오 잠깐만 요 지금 봤을 때는 그냥 시커먼 졌는데아 고기를 이렇게 문질러 주면. 어, 아, 지금 너무 까맣지 않았는데. 아또 음. 손으로 이렇게 문데. 아또 손으로 이렇게 문질리고. 선생님처럼 아. 전문가처럼. 그럼 이제 사진 찍으면 다른. 다른 맞아요. 저 사진 어, 나온 거 아니에요. 는 거예요. 아. 아. 아이 턱선을 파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 그 남자들 있잖아요, 남자들. 네. 턱실을 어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어. 어떻게 한다? 어턱 깎여? 이렇게 하면은 네네. 정말 잘하는 분. 자 이쪽도. 어턱 깎이고 있어? 아니 따로 없었죠. 그래요? 자1인 노기름 또. 메이크업 방법을 보셨는데, 좀 팁을 몇 가지 좀 많이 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사실, 아무리 잘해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의 팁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선생님도 이특 씨한테 받은 거예요? <웃음> <웃음> 아, 예, 예. 아, 원래 있는 거군요. 예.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을 할때 피부에 결점이 많은 상태에서 눈화장도 강조되고 입술도 강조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시는 것보다는 절대 안 돼요. 아 눈을 포인트로 하시든가 입술을 포인트로 하는 원포인트 음. 메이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피부에 결점이 있는 상태에서 눈화장을 누나... 어떤 컬러로 할수 있을까 한번 보여드릴까요? 눈화장이요? 눈화장. 누나장. 자 이제 갑자기 변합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아, 전체적으로 가볍게 지금은 좀 진화해 보이는 그런 컬러인데요. 그냥 눈동자 전체 그냥 펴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 그냥 손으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